망했다. 오, 나이스.
자, 일단 상대방 사일러스 몹시 약한 친구예요. 근데 세트라서 어어
거미줄 멋지지?
가보자, 가보자.
아, 맞겠다, 이거.
뭐해, 뭐해, 뭐해? 이 친구 왜 경험치 안 먹어? 아니야, 뭐해 쉔! 우리 쉔 잠수인데? 경험치 다 탔어. 나이스! 이거지, 이거지.
선 넘네, 아칼리.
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.
네. 아, 미드 라인이 너무 안, 일단 가드릴게요.
아, 씨발.
제가 맞아드릴게요, 이거.
아우, 깜짝이야.
얘 풀 있어요, 아칼리.
나 죽었다. 아, 스마가 안다. 까비. 아, 근데 레드 뺏긴 게 너무 컸다. 스마가 없어가지고. 일단 그래도 나쁘진 않아. 오, top 너무 나이스. 이거 top 바로 뛰어야겠다.
이거 미드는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.
오케이. 야, 야, 오케이. 아, 그래. 땄으면 됐다. 근데 내 동선 씨부를.
거기 있어요, 바이게. 와드는 없어요. 그쪽에 먹으면 돼요.
어? 있는데 여기?
뭐야. 사일이 거기 있네? 이거 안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!
나이스.
내 leveling! 저는 좀 많이 망했어요. 저는 일단 초반에 조금 망했어요. 초반. 이거 먹어도 4렙이 안 되는데
아칼리 집인가?
아까 개피돼서 집 갔을 수는 있어요.
나이스 4.
저처럼 뚫어줘야겠네.
아이고. 사일인데 위로 올라가요. 아, 여기도 또
사이 용이 되네.
길은 내가 잘 알아.
거기 사일 있을 수도 있어요. top 빠졌다. 바로 뛰면 잡을만 한데. 침착하게.
내
제 방금 6됨. 전령 치고 있어요. 이거 미드 싸움 나면 안 돼요.
네. 뭐야, 이거.
아이고야.
와, 절로 가네. 선 넘었네.
아이.
와, 망했다. 오, 나이스.
어후. 천천히 해봅시다. Nice bottom. 잘하네 bottom. 궁 몇 초예요?
저 15초요. 음.
내 진짜 미모는 숨겨두었거든.
가자.
그림자 속에 누구 숨어있지?
나이스. 카이사 미하다. 아, 골드는 못 먹겠다. 거기, 그, 아칼리 가요.
잘 조종해.
학살 중입니다.
놈들이
끝났다. 예, 터졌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칼리 여기. 나중에 여기 아칼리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페라.
놈들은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펠이 말썽꾸러기야.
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좀 많이 쎄, 내가, 친구야. 미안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허. 우리 팀 자꾸 나 없는 데서 죽어. 아, 하이, 감사합니다. 아, 나 씨. 아.
무슨
미안하다, 내가 사람을 잘못 봤구나. 너네 해도 됐어. 아니, 이 친구들 뭐냐고. 아칼리?
얘 노궁인데?
노궁. 오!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찍어, 왜? 왜? 왜?
아, 저 돼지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렐 안 보이는데? 이렐 안 보이는데? 이렐리아 안 보이는데?
일로 오시면 돼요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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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<laughs> 그러니까 이렐리아 안 보여. 이렐리아 안 보여. 아, 도망가.
아, 그만하면 안 되나?
그래서 나 돈 좀 쓰고 오자.
카이사 노플.
K, A, D, U. How much? How much? 너 얼마 있? 전 얼마예요? 저기 얼마예요? 저게 씨발 안 통하지 않아? 좀 가격 물어보는 거잖아. How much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아, 씨발,
제압되었습니다.
아!
실수했다.
와! 솔킬 뭐냐고! <laughs> 아, 근데 PPL 깔다리구나.
아, 이거 실수했다. 아, 근데, 그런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렐리아? 자신 있으면 1대1 뜨든가, 이렐리아. 아!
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그 도발.
아, 저런 애한테 죽어버려.
아, 근데 초반에 망한 거 치곤 잘 풀었다, 이번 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원딜이나 잘라야지.
미친놈인가? 아니, 블루에 목숨을 버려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렇게 보면 참 엘리스도 사기야. 딜이 말이 안 되는데 뭐 무슨 일로 캐리냐니 당연한 거지.
아, 뭐야.
늘 있던 일이잖아. 우리 팀이 백업이 맞짱 뜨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
잘 놈들이
더블 킬.
맞짱 뜨자.
놈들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맞짱 뜨던가.
놈
학살 중.
서련 나오겠다.
형들 탁 하나 해도 돼? 그 BJ트슈 구독해줘. 나 유튜브. 응. 이거 유튜브 올라갈 거야. 나중에 형들도 확인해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캐리 한 판에 해보지. <laughs>
아군이 당 제압되었습니다.
어? 도망가.
자초하면 누가 더 좋을까요?
아!
무서울 거 없어.
너무 달아.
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.
버스 달달하네.
나이스!